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한동훈은 두 차례에 걸쳐 당시 이재명 대표의 체포를 요구하며 조작 수사한 스토리를 수십 분간 국회의원들과 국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줄줄 읽어댑니다.
이재명 의원이 공범이나 관, 관련자로서 법원 심사를 거쳐서 구속된 사람이 총 스물한 명이나 되고 불구속 기소된 사람은 더 많습니다. 유동규 등 측근들의 일관된 진술.
지금 중요한 부분이니까 의원님들은 경청하실 의무가 있습니다. 좀 조용히 들어주십시오. 의장으로부터 발언권을 받지 말고 의석에서 소리 지르는 행위 제발 좀 그만하십시오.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의원을 비롯해서 민주당 의원들께서 이 사안 자체가 증거가 없다고 주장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국민들 앞에서 설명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결국 이러한 대국민 농락을 김진표 국회의장은 국민들의 관심거리라며 항의하는 민주당 의원들을 나무랐고 자신들의 당대표를 팔아먹을 결정을 한 민주당 수박들에겐 체포 동의표를 찍는 좋은 핑계거리가 되었습니다. 이로부터 약 이 년이 지나 윤석열 정권은 시민들에 의해 끌어내려졌고 유튜버가 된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 한동훈은 검찰이 대장동 사건에 대해 항소를 포기하자 십일월 팔일 영 시 대한민국 검찰은 자살했습니다 라고 밝혔고, 또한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한 항소 포기라는 더러운 불법 지시를 한 대통령실, 법무부, 대검, 중앙지검 관련자들 모두 감옥에 가야 합니다. 다 끝나고 나서야 징징대는 현 담당 검사들도 처벌받아야 합니다. 결국 그렇게 될 것입니다. 권력 오도받고 개처럼 항소 포기해주는 이따위 검찰을 폐지하는데 국민이 반대해줘야 할 이유는 뭡니까? 이어 정진우 서울중앙지검장이 사의를 표명하자 대통령실, 법무부, 대검의 불법 항소 포기 지시에 따른 서울중앙지검장이 뒤늦게 사표 낸다고 하던데 다 끝나고 이러면 뭐합니까? 십이월 삼일 밤 젊은 계엄군들이 거부했듯이 불법 지시는 따를 의무가 없고 거부하는 것이 공직자의 의무입니다. 징징대지 마십시오. 불법 지시를 따랐으니 이미 범죄입니다. 라며 피하 구분 없이 난사를 시작했습니다. 봉지욱 기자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대장동 사건의 뚜껑을 따보자. 대장동 조작수사 윗선 같은데 어쨌든 감옥 가면 뚜껑 벗어야 하지요. 한동훈은 본인에 대한 감찰 무마가 주요 징계 사유인 윤석열 징계 사건 일 심을 법무부가 이겼지만 법무부 장관 취임 뒤 법무부를 대리하던 일 심 승소 변호사 전원을 직접 교체, 그 변호사들이 재판장으로부터 왜 증인 신청조차 하지 않느냐라는 꾸지람을 들었지만 아몰랑으로 일관하며 사실상 항소심을 일부러 지게 만들었지요. 당시 상고 포기를 지휘한 인물이 한동훈이었는데 본인이 한 짓은 까먹었나 봐요. 한동훈과 강백신은 잠이 안 올 겁니다. 주잘주잘 할 시간에 유능한 변호인부터 찾는 게 좋을 터인데. 대장동 조작수사팀에 대한 신속한 특검을 요구합니다.
이어 대장동 조작수사 행동대장 강백신의 폰 확보가 시급하다. 조작 공범자들은 폰교체 등 이미 감찰수사 대비 태세에 들어갔을 터다. 특히 강백신이 한동훈과 지속 연락해온 건 아닌지부터 살펴야 한다. 장담컨대 강제수사 들어가면 서로 살려고 조직 윗선을 불어댈 것이다. 김건희 도이치 무혐의 때는 찍소리도 못한 것들이 겁먹은 개마냥 지저대는구나. 이제 대장동 사건의 뚜껑을 제대로 따보자 라고 일갈했습니다. 대장동 사건에서 검찰이 항소하지 않은 것이 법적 문제가 되는지에 대해 김경호 변호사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검찰이 대장동 사건 일 심 판결에 대해 항소를 하지 않기로 결정하자 정치권이 시끄러워졌다. 국민의힘은 권력이 개입해 수사를 막았다고 주장하고 민주당은 법에 따른 정상적인 결정이라고 맞서고 있다. 그럼 검찰의 결정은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것일까? 결론부터 말하면 검찰의 항소 포기, 정확히는 항소 자제는 내부 기준에 따른 합법적 결정이다. 오히려 항소를 했다면 기준 위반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일 심에서 법원은 유동규 전 본부장에게 징역 팔 년, 정민용 변호사에게 징역 육 년을 선고했다. 그런데 검찰이 구형한 형량은 각각 칠 년과 오 년이었다. 즉 법원이 검찰이 요구한 것보다 더 무거운 형을 내린 것이다. 이 경우 검찰은 이미 공소유지에 성공했으므로 항소할 실익이 없다. 그럼에도 일부 수사팀은 더 큰 정치적 진실을 위해 항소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검찰 지휘부는 내부 기준상 항소할 이유가 없다고 판단했다. 이번 검찰의 항소 자제는 법적으로 완전히 적법하다. 이미 구형보다 무거운 형이 나왔고 항소 기준에도 해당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정치권이 외압을 운운하는 것은 법의 원칙을 무시한 정치적 공세일 뿐이다. 결국 이 사건은 법을 정치의 언어로 해석하려는 사람들의 논쟁일 뿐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러니 여기서 유동규가 다시 조명됩니다. 허재현 기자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유동규 삼 년 선고 프로젝트. 대장동 사건 수사팀이 일 심 선고에 불복하고 항소하려 하자 법무부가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언론은 마치 법무부가 부당한 압력을 넣는 것처럼 몰고 가지만 이는 잘못된 판단입니다. 보통 검찰 구형량의 절반 미만으로 선고 나오면 항소하는 게 검찰의 관행이었습니다. 대장동 일당은 이번 일 심에서 검찰 구형만큼 대체로 선고되었습니다. 검찰이 항소할 이유가 없어요. 다만 유동규는 검찰 구형보다 더 세게 선고되었지요. 항소 이유가 유동규 때문인 듯합니다. 만약 항소 안 하면 유동규가 법무부에 그간 있었던 일에 대한 양심 선언을 해버릴 거라 판단한 듯합니다. 남욱말로는 유동규가 선고에 충격을 받고 힘들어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유동규는 삼 년 정도만 선고되고 말 거라는 말을 검찰 쪽으로부터 들었다는 걸 남욱이 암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장동 일당 공소유지팀은 유동규 삼 년 선고 프로젝트를 계속하려는 겁니다. 지금 법무부는 대장동 조작수사 사건을 감찰에서 수사로 전환을 준비 중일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유동규가 양심선언을 하면 엄희준, 강백신, 한동훈 등은 사면초가입니다. 유동규가 최소 몇 년간을 입을 닫아야 합니다. 이재명 정부 집권 초중반까지만, 그 이후 정권의 힘이 떨어져가면 이후 반격한다는 계획일 것이고 유동규 목줄을 그때까지만 쥐고 있으면 된다는 검찰의 심산일 겁니다. 유동규 입 닫게 하려면 대장동 수사팀은 지금 무슨 액션이라도 어차피 법무부 지휘 따르더라도 뭐라도 해서 유동규를 달래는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검찰이 유동규 기소가 아니라 변호를 하려 듭니까? 서울중앙지검장이 직까지 걸고 항소하려는 이유가 납득이 안 됩니다. 하지만 유동규를 키워드로 놓고 생각하면 의문이 풀립니다. 남욱의 배도 가르겠다고 겁박한 자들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수술대 위에 오른 검찰에 대해선 우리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예상하고 대비해야 하는 집단임을 잊어선 안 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김동아 의원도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배를 갈라서 장기를 다 꺼낼 수 있다. 이것은 대장동 사건 수사 과정에서 한동훈 사단 검사가 남욱 변호사를 협박하며 한 말이라고 합니다. 이제 대장동 사건이 협박, 회유, 조작으로 만들어진 사건이었다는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진실이 밝혀질수록 한동훈과 검찰의 추악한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당시 법무부 장관이던 한동훈의 지휘 아래 검찰은 남욱 변호사에게 배를 갈라 장기를 꺼낼 수 있다. 수사에 협조하지 않으면 천만 원에 일 년씩 삼십 년은 햇빛을 못 볼 것이다 라는 잔혹한 협박을 퍼부으며 허위 진술을 강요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윤석열은 한동훈을 총으로 쏴 죽이고 싶어 했다고 하고 한동훈 사단검사는 대장동 사건을 조작하기 위해 남욱의 배를 가를 수 있다고 협박했습니다. 비정상적이고 폭력적인 윤석열, 한동훈 검찰 권력의 민낯입니다. 이제 대장동 사건은 대장동 조작 사건으로 불러야 합니다. 검찰이 어떤 협박과 회유로 사건을 조작했는지, 그리고 당시 법무부 장관 한동훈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철저한 감찰과 수사를 통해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자, 결국 유동규를 통해 본인들의 그동안 저지른 만행이 다 들통날 상황을 이재명의 죄를 덮는다는 프레임을 만들어 검찰 내부를 선동하려는 듯한데, 돌돌이나 많은 일개 유튜버와 그 유튜버에게 결코 틈을 내어주지 않으려는 국힘, 그리고 지금 해체에 들어간 검찰 조직이 이재명 정권과 민주시민들에게 쿠데타를 일으킨다는 것은 개콘이 아니겠습니까? 한동훈이 정진욱 지검장과 검사들에게 대놓고 감옥 간다고 씹는 것을 보면 다 마지막 발버둥이 아니겠습니까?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